아크라시아 전역에 카오스 게이트가 열린 후 아크라시아 곳곳에서는 이상한 말을 중얼거리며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아제나와 샨디는 몽환군단장 아브렐슈드의 힘으로 예측, 그 힘이 퍼져나오는 환영 공간을 로헨델에서 찾아내는데요. 아브렐슈드가 시공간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위험한 곳이지만 다시 한번 세상을 구하기 위해 모험가는 동료들, 그리고 실리안, 아제나, 바운투르, 웨이, 샨디, 니나브와 함께 몽환의 아스텔지어로 향합니다.
슬픔, 불안, 절망, 공포. 아스텔지어가 시작되리라. 깰 수 없는 꿈은 현실일지니. 음. 하. 몽환의 세계가 곧 아크라시아를 잠식할 것이다. 보았다. 너의 악몽을. <laughs> 재가 되어 사멸하리라. 음, 아, 어. 파편들이여, 부서져라. 혼돈의 마녀가 말했지. 붉은 달이 꺼질 때 차원이 뒤틀릴 것이다. 그렇게 운명은 반복되리라. 아크의 운명을 걷는 자, 너의 운명까지도.
이곳은 내가 맡도록 하지.
조잡한 짓거리를 하고 있군. 자칫 잘못하면 이 뒤틀림 속에 갇힐 수 있다. 추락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오래전 마녀의 악몽을 목도한 프로켈은 분열했다. 누가 그의 공포와 마주하게 될지 기대되는군.
수상한 기운이 주변을 맴도는군. 걱정 말게. 자네 곁에서 엄호하겠네.
너는 아브렐슈드, 감히 나의 기사를...
흠. 어리석게도 몽환을 깨려 하는구나. 나는 현실을 베는 자, 아슈타로테. 피할 수 없어. 내 창이 너의 고통을 원하니까.
운명
거스를
악몽 속 모두에게 빛의 가호를! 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
현실은 사라지.
혼돈과 함께 태어난 악몽을 보아라. 그것은 세상에 없는 그림자. 본능적으로 존재를 탐할 것이니 죽이지 못한다면 먹힐 것이다. 고통에서 피어난 악몽 속에 희망은 숨쉬지 못하는 법이지. 예언의 시기가 다시 도래했으니 오너라, 절대 깨지 않는 악몽 속으로.
몽환이 짙어지고 있군. 아브렐슈드의 역겨운 기운이 느껴진다. 만반의 준비를 하도록.
영원히 이어지는 악몽 속에서 마침내 마지막 혼돈의 예언이 실현되리라. 음. <laughs> 음. 발버둥 쳐라, 인과의 노예여. 어, 허상에 몸부림쳐라. 하! 하! 어, 허상에 몸부림쳐라. 악몽의 선녀.
정리가 필요해. 여기 내게 맡겨.
삿된 감정들은 모조리 양분이 되리라. 보아라, 몽환의 권능을. <laughs> 너를 기다려.
우리의 가오가 너와 함께.
하! 혼돈의 기둥이 질서를 꿰뚫고 태초의 손길이 태양을 빚어내면 빛의 의지는 심연으로 굴복할지어다. 운명의 궤적이 돌고 돌아 만물이 혼돈으로 회귀하는 날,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리라. 빛과 어둠은 다시 혼돈으로 돌아가 질서를 바로 세울 주인을 정하리라. 순리가 무너져 역리가 되고 역리는 순리가 되어 바로 서리라. 심연의 군주가 돌아오리라.
라자루스, 믿지 마요. 믿지 마요. 당신, 당신, 악마리 가만히 둘 순 없다. 이제 아니야, 나는 당신을 선택했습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 당신 믿을 수 없어요.
전쟁이 시작될 시간이 많지 않아.
운명, 운명이 당신을 당신을 찾아와 그 기다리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겠어. 당신이 떨어진 미안해.
아, 하! 맞이하라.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찬미하라. 예정된 운명의 최후를. 어. 헛된 희망을 쫓는 자여, 영원의 굴레 속에서 절망하라.
내가 도와주겠다.
예언된 순간이 다시금 도래하였다. 아크라시아는 혼돈에 물들고 태초의 손길로 빚어진 붉은 달이 떠오르리라. 목도하라, 아크라시아의 멸망을. 태초의 악몽이여. 오늘을 기억하라, 필멸자여.
곧 절망의 밤이 도래할 것이니 그때가 되면 목도하리라. 울부짖는 인과의 최후를.
아니, 여기는...
몽환의 기운이 흩어지고 있네.
아브렐슈드.
지긋지긋한 악몽도 이제 끝이로구나.
아브렐슈드와의 힘든 전투 이후 샨디는 모험가에게 태초의 악몽에서 떨어져 나온 조각을 보여줍니다. 악몽의 조각에서는 알 수 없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으며 자칫 잘못하면 다시 한번 악몽에 잠식당할 수도 있었는데요. 모험가는 로헨델의 여왕 아제나와 달의 탑의 수석마법사 필론을 만나 조각을 분석했고, 악몽의 조각은 슬픔, 분노, 절망, 공포 등 부정적인 감정들을 흡수한다는 것을 알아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악몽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의 정체는 밝혀낼 수가 없었으며 이를 악마의 언어라 생각한 모험가는 백꽃나무 자생지의 악마상인 나프타, 그리고 지고의 섬의 에르제베트를 찾아가 그 내용이 혼돈의 마녀가 남긴 탄생과 종말에 대한 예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험가가 악몽의 조각에 대한 비밀을 풀기 위해 돌아다니던 사이 로헨델에서는 악몽에 잠식당한 이들을 정화할 수 있는 결정을 만들어내어 모험가를 베른으로 파견, 결정을 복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당장의 위협들은 막아내었지만 무언가 개운치 못한 싸움의 연속. 그러나 모험가는 이제 이 부정적인 감정들을 뒤로하고 동료들과 함께 차분히 다음 싸움을 준비할 뿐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많은 배가 몰려들고 있는 대륙 로엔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로엔에서는 또 어떤 모험이 모험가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아스텔지어는 붕괴됐지만 다행히 붉은 달의 재료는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오백 년 전의 실패를 반복하진 않을 겁니다. 카제로스님,
음, 타오르는 용암에 잠긴 나의 육체가 느껴진다. 이제 모든 것을 해방할 전쟁이 시작될 것이다. 신선한 제물을 준비해야겠군. 어둠의 바라트론을 개방하라.
이제 빛은 추락한 낙원으로 향할 것입니다. 아, 아.